어디 가죠?
우도 갑니다. 추워. 너무 추워요.
우리 아까 보말
말이지? 뿔소라? 샀어?
네, 수영장이.
놀 수 있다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디 가죠?
우도 갑니다.
지금 몇 시죠?
8시 47분. 9시 반 배를 타려고 부랴부랴 가는데 가능할지 모르겠습니다.
과속 방지.
우도 표정 보여주세요. 정수정 말고요. 추워.
오케이.
보여 보여.
우도 갑니다. 쏴라 쏴라.
우도랜드 2호야 우리.
어디서 내릴 거야? 응?
어?
어디서 내릴 거냐?
바로 밑에. 바로 밑에.
고기. 와! 우도요.
여기 조형물 있다.
차량 받으시고 안전하게 돌아오세요.
몇 시까지? 12시 반까지죠?
추워 추워. 예.
땡기고. 이런 데서 밥 먹고 하나 보다. 여기도. 나 벙커랑 봤는데 어저께 인터넷에서.
봤어?
여기가 아까 여보가 본 거 아니야? 우도 해녀야지.
와, 그러다 그러다.
응.
고고고! 너무 추워요. 재밌는데 너무 추워. 아, 진짜 너무 예쁘다. 와.
아무런 코스, C코스.
아, 말 타도 되는 거야?
우리 아까 봤던데 파도 소리 해녀촌.
누구야? 아, 누군지 모르겠다. 이게 뭐지? 보말이지?
보말.
뿔소라?
뿔소라. 보말 뿔소라 칼국수. 추가 예정 이렇게 써.
<laughs>
<laughs> 영상 만들 때.
맛있어?
응. 네, 네. 여기 앉아 있어. 아, 우리 밥.
오,
이거 먹어봐. 이거 찍어서. 바다 찍어서 먹어봐.
어떤 거? 이거?
맛있어. 진짜 맛있어. 먹어봐도 돼.
샀어? 잘했어.
이거 좀 이따 운전, 나 운전할 때 잘 들고 있어요. 안 깨지.
안녕. 나 바다 여기 색깔이 제일 이쁜 것 같아. 아, 여기 진짜 색깔이 너무 이쁘다.
여보, 내 손 잡으면 안 돼. 나 그러다가 이거 아까 확 금방 돌렸잖아. 와, 동굴로 들어가는 보트.
아, 이거를 진짜 올라가야 되는데 여기를. 그때도 못 올라갔는데 오늘도 못 올라가네요?
시간이 없어요.
아, 우도도 하루를 숙박해야 돼. 너무 멋있어.
확 돼. 안 오니까 절대 가까이 안 와. 가까이 못 가.
우체통도 귀여워. 아, 이쁘다. 와, 여기 진짜 스파시오. 아, 여기 진짜 감귤만 딸 수 있었어도 좋았을 텐데. 응? 그러니까. 와. 네?
보고 얼굴을.
오빠가 나 쳤어.
결제 도와드릴게요.
와. 어, 맞아. 따다다다다. 소심하게 따라라라. 아, 근데 분리돼 있어서 좋다.
수영장 view인데 수영장을 이래려고 저기 스카이프만 되는 거지.
어, 여기 스카이프.
아니 그 앞에 원래는 테마.
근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안 하잖아.
어? 여기다 피라.
이 김밥이 뭐라고 60번을 전화하고. 배고프다, 갑자기. 뭐야?
맛살도 들어있고 햄, 우엉, 시금치, 당근, 계란. 그거 말고 없는 것 같은데?
음.
음. 유동 맛있어?
응?
유동 맛있어?
응. 왜?
응.
별로야?
맛있는데
응.
이게 막 주문을 해서
응.
그 정도인지 모르겠어서.
응. 저녁에 이걸로 와인 하나 해?
우리 신혼이다 이거야?
응. 저녁에 이거 한번 해? 가는 방법이 있을 거 아니야.
안 찌고 오빠. 진짜로 진짜.
여기서 밥도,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 저녁 여기서 안 먹을 거면 밖에 나가지 말고 여기서 다 밥을 먹고 해결하라는 뜻이네, 저녁까지.
응. 근데 근처에도 좋은 데 많다 그랬잖아.
여기 나가서도?
응.
아, 그거 나 못 들었어.
꼭 여기 호텔 아니야. 아니더라도 근처에 좋은 데 많다고.
응. 이건 뭐야? 이거? 아, 여기도 스카이프 그거보다.
응. 오빠, 롤러코스터 6시까지래.
어?
지금 타러 가자.
롤러코스터 뭐야? 아, 이거 놓고 타야 되나?
올라가, 일로 와.
아, 이거 놓고 타야 돼.
어. 여기 있다. 이런 데다가.
핸드폰은 괜찮겠지? 맨 앞에 타?
어디, 여기 타자.
어?
여기 타, 일로 와.
맨 앞에 타야 되는 거 아니야, 원래?
아니야. 맨 앞도 아닌데 뭘. 우리가 탑니다.
아, 그럼 저, 마주보고 타실 거예요? 우리가 뒤로 갈까?
아, 울지 말게.
안 울어. 이거냐?
장난 아니다.
오. 아, 진짜 안경 까딱하면 떨어질 수도 있겠다.
이거 안경 날라가겠다.
이 정도면 알아 떨어질 수도 있겠다, 안경 진짜.
아니, 나 멀미나.
어? 나도 멀미나.
멀미나.
이것보단 덜할걸, 이게?
토하러 가봅니다. 걷기나 해.
아, 요건 샀어?
내가 찾았어.
응. 갑니다. 감기 시원디?
아씨. 이렇게 한국어를 못 읽어요.
요건 민디?
이건 또 밀어?
<laughs> 이거 미니 미시원디?
놀 수 있다고?
맡길 수 있잖아.
아, 귀중품?
응. 무슨 아, 이건 스파클링 와인이랑 다른 건가?
따라드릴게요.
네.
네, 첫 잔만 따라드릴게요. 다음 잔부터는 편안하게 이용하시면 되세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오.
그댈 보는 내 맘 하이 하이, 내 기분도 하이 하이.